안녕하십니까, 줴미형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브롤스타즈의 듀오 플레이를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어, 듀오 플레이에서 맵은 어디, 어디죠, 재미야?
아, 맵은 제가 여기 맵에 들어가면 저희가 쇼다운, 쇼다운 해서 저 솔로 듀오 중에 저희는 듀오니까 듀오로 하게 되면 됩니다.
음. 자, 저희 이길 때까지 한번 일 등 할 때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등 할 때까지 하겠습니다.
응원해 주시죠. 자, 레디.
시작하지. Go!
됐다.
됐다. 브롤 스타즈.
듀오 쇼다운. 위로?
어, 위로 위로. 상자 상자 상자.
오, 붙었어, 붙었어.
상자. Yes.
그렇지.
오른쪽 오른쪽 쟤 죽여.
죽여?
죽여. 쟤, 쟤 같은 팀 걔잖아.
응. 어, 이거 살아날 것 같은데? 아, 아, 형 도망가죠.
죽었어?
오, 맨, 맨.
오, 오,
아, 아쉽게 사 위로 아, 트로피 깎였네요.
아이씨. 아이씨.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아, 다시.
아, 참.
<laughs> 너무 빨리 죽었다.
아, 이게
아, 다시. <laughs>
<laughs> 자,
다시. 조심해, 조심.
음, 위에, 위에.
미? 이렇게. 상자가 빨리 나와요. 어, 상자 있다. 어디가, 어디가.
어, 잡았어, 한번.
잡았어. 좋아, 좋아. 상자. 뭐라고? 어디 갔어?
아니, 아까 위에 한번 숨었나 봐.
어디 갔어?
저기, 저기까지 갔네.
어디? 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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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
얼마 안 남았어. 숨어?
난 숨었어.
숨었어.
자, 쇼다운은 결국엔 존버니까.
음. 자, 남은 팀, 네, 네 팀 많이 남았네.
아, 쟤네 아까 우리가 잡았던 애네.
오,
감싸?
가자.
아닌 것 같아.
아니?
<laughs> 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 온다.
오, 죽을 뻔했다.
오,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오, 잡았다. 빨리 도망쳐.
오, 저 너무 강한데, 밑에 있네?
응. 오, 쇼다운.
오, 쇼다운. 오케이, 오케이. 예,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자, 쇼다운.
됐어, 됐어. 쇼다운.
오, 아, 아, 너무 쉽게 죽었네.
오, 오, 아! 아,
아, 일단, 음, 아까 사 등에서,
그래도 이 등. 오케이. 아까 사 등에서 이 등으로 올라왔어.
자,
네, 조금만 더 집중하면 되겠다.
집중, 집중. 제대로 된 딱 한 판 하고 딱 마무리 지으면 되네.
음, 음, 그래.
그치. 밑으로.
음,
밑으로.
음,
처음에는 가운데로 바로 가는 것보다 외곽을 도는 게 좀 덜 위험한 것 같아.
음, 음, 좀, 어, 그래, 그래. 음,
그냥 위에 가면은 어차피 붙어서 싸우고 있다고.
음,
오른쪽?
음,
오른쪽 골. 오, 저기 있다, 저기. 봤지?
음, 봤어.
우와, 씨, 잡혔어. 어떡하지? 가봐?
가자. 오, 위에, 위로, 위에, 위에, 위에. 오, 재미야. 아!
아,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어, 그래, 나 버텨야지.
음,
싸울 필요가 없잖아. 자, 나 좋은 위치에서
오케이, 오케이. 좋아. Nice, thank you, 재미. 오, 저 불 봐봐. 오, 오. 아, 또 죽었어.
이렇게 계속 죽어.
어, 쇼다운이야, 쇼다운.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어떻게 버텨?
버텨, 버텨. 아니, 버텨. 삼, 이. 좀만 그래야지 같이 싸워야지. 그지, 그지, 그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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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지?
아, 또 죽었어, 씨.
안 그지? 안 그지?
<laughs> 또 죽었어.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제니기, 제니기.
오이씨.
제니기 좀만 아니야, 안 돼. 가면 안 돼. 오른쪽으로. 아.
아,
아, 아, 미안, 미안.
왜 이렇게 빨리 죽었어?
아니, 한 번 죽으니까 알잖아. 그 에너지가 너무 없어.
새로, 새로 태어났을 때잖아.
어, 새로 태어났을 때.
아,
아, 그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걸릴까? 한 시간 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
어, 아니, 아니.
위에 튼튼한 애 두 명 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어우, 씨, 똑같이 생겼어.
음, 싸워?
자, 싸울까? 어차피 저기 꼈는데.
어, 어? 오, 씨, 위로, 위로, 도망가, 도망가.
어, 도망가! 아예 도망가자.
응,
저기 좀 괜찮을 것 같아. 아, 형 쫓아오나 본데.
응.
밑에서도 온다. 아, 이놈의 자식들.
어, 싸워, 싸워?
아니, 지금 죽으면 사댕이야.
응,
조금만 더 버텨보자.
응.
와, 형, 나 죽었어.
오, 으, 으,
으아! 으! 오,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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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좋아, 좋아, 좋아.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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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오, 오, 오,
야, 쉬어, 쉬어. 아이, 좀만 쉬어. 아, 우리 잘 버텼어.
오, 뭐 어딨어, 너?
나 위에. 아까 형이 나 살려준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어? 또 다운인 것 같은데? 아, 못 맞췄어. 어디 꼈다.
오, 진이도 어딨어?
위에, 위에. 그지? 좋아. 어, 나 위에, 위에. 아, 나 죽었어.
아!
아, 우리 포지션이 안 좋았어.
아, 삼 등 했어. 아,
뭐 끝나겠어? 아, 포지션이 안 좋았어.
아, 아쉽네, 이게.
우리 지금 세 판째잖아. 그지?
네 판.
네 판이야?
음, 음, 아, 이거 해줘야지.
이번에는 한번 해줘야 이십, 그지?
어.
Let's go get him.
올라가자.
응. 오씨, 오, 오.
싸워?
싸워, 싸워. 아, 너무 세. 지금 칠천이야.
아니야, 오기 전에 때리면 되지.
응? 아, 나는 근거리잖아.
아, 쟤네 한 명 딱 갔어.
응.
호흡이 안 맞나 봐.
위에 있는 애?
응.
오씨. 오. 예.
너 뒤에 계속 쫓아오는데?
응, 이거. 밑으로 내려와.
어, 가스다, 가스. 아, 가스.
오.
아, 나 죽을 것 같아.
죽었어?
아직.
오, 가스, 가스. 조심, 조심. 제니기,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제니기.
아, 왜 이렇게 아둥바둥 살아야 되는 거야, 맨날.
여기 숨어있자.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팀도 많이 살아남았어.
음. 다 잘하네.
이제 슬슬 싸울 텐데.
어, 움직이래. 응.
아니야, 움직이래가 아니라.
움직이래. 그러니까 전투 시작한다.
아니야, 그거 형이 안 움직이고 있으니까 핸드폰 움직이라는 거야.
음. 음. 아, 그래?
튕긴 줄 알고. 알았어.
나이스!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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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가보자, 가보, 가볼까?
아, 체력 좀 채우자.
어, 어.
아, 체력 채워야 되는데.
알았어, 알았어.
최대한 가스 뒤에 숨어 있자.
어, 어.
좋아. 어우, 이 와중에 살아났어. 얼마나 버틴 거야? 좋아. 한 명만 두 명.
오, 쇼다운, 쇼다운, 쇼다운.
좋아.
어, 예!
으아!
됐습니다. 일 등 했습니다.
저희 승률 이십 퍼센트 달성!
오, 야, yes, yes.
아, 여러분 보셨죠? 혼자 하면 재밌지만 둘이 같이 하면 기쁨이 배가 됩니다.
아이고, 네 번 만에 일 등.
다섯 번만 아니야?
아, 다섯 번 만에 일 등.
자, 여기까지입니다. 낑!
깡, 꽁!